안녕하세요. 말미잘 선생입니다. 자기소개서 접근방법 꿀팁 두 번째 이어집니다. 전지를 벽에 붙여두시기 바랍니다. 제가 여기서 말하는 전지라고 하는 것은 큰 문구점 같은 데 가보면 큰 종이를 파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 큰 종이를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 전지를 벽에다가 붙여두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나의 법조인상과 관련된 경험들이 있으면 그 전지에다가 다 써두시기를 바랍니다. 전지에다 써둬야 되는 이유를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꿈을 꾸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생각이 안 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. 분명히 꿈을 꾼 기억은 있죠. 그런데 어떤 꿈이었는지, 그리고 꿈에서 무슨 내용이 나왔는지 이런 경우가 꽤 많습니다. 내가 분명히 충격적인 꿈을 꾸었는데 그냥 충격적이라는 기억밖에 없어요. 분명히 누군가에게 쫓겼고, 그리고 내가 어떠어떠한 사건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, 그리고 땀을 흘리면서 갑자기 으악 하면서 깨어났는데 왜인지는 모르겠다. 이런 경우가 정말 많죠. 그래서 꿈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침대 옆에 메모지를 갖다 둔다고 합니다. 이런 것처럼 내가 왜 법조인이 되고 싶은가 라고 하는 이런 결심, 그리고 그런 지원 동기, 과거의 경험들은 잘 생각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 날 때마다 써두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일주일 만에 생각난 거를 쓴 자소서와 최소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이상 꾸준히 생각난 글감들을 가지고 쓴 자기소개서는 재료 자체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만약에 내가 집에 있지 않은 상황에서, 내 방에 있지 않은 상황에서 생각난 것이 있다면 스마트폰 메모장 같은 것을 이용하거나 가능하다면 음성으로 녹음을 해두는 것도 좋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집에 돌아가서 전지에다가 써두는 것이죠. 제가 전지에 꼭 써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음성 녹음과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그것이 어떻게 연결될 것인가를 살펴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. 전지에 써두면 이렇게 내가 바라보고 있다가 어, 이것과 이것이 연결될 수 있겠는걸? 이라는 생각을 전체적으로 할 수 있게 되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. 시각적인 효과라고 하는 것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만 이러한 나의 수많은 활동 중에서도 그것이 연결될 수 있는 활동과 연결되지 못하는 활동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조망할 수 있는 그러한 습관을 들일 필요가 있습니다. 나중에 글을 잘 쓰게 되면 얼마든지 그 목표에 맞게 글감을 떠올릴 수 있겠습니다만 로스쿨 자기소개서는 나를 논리적 원심 분리기에 집어넣고 법조인이 되고자 하는 나만 남겨놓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 과정이 굉장히 고통스럽고 글감이 빨리빨리 떠오르지 않습니다. 그래서 미리 로스쿨 자기소개서를 제출해야 되는 시기가 오기 전에 글감들을 정리해 두시는 것이 가장 좋은 준비 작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음식점의 요리로 치자면 손님의 주문이 들어온 시점부터 손질을 하는 것이 아니라 손질을 미리 해두었다가 손님의 주문이 들어오면 그때 조리만 해서 내놓는 방식으로 시간을 줄이고 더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내는 것과 똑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특히나 좋은 소재는 잘 떠오르지 않습니다. 더더군다나 로스쿨 자기소개서를 제출해야 되는 기간은 그것만 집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로스쿨 가군, 나군 지원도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어느 학교에 지원하는 것이 나에게 유리할 것인가, 그런 것들을 고민하느라 고민이 두 가지가 되거든요. 이렇게 고민이 많을 때는 좋은 소재가 떠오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제출하고 나면 불현듯 떠오르는 경우가 있죠. 이러한 후회를 줄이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글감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큰 전지를 사두시고 그 전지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글감들을 미리 써두시면 나중에 자기소개서를 제출해야 될 기간이 되었을 때 그 글감들을 이용해서 고민을 해서 좋은 자기소개서를 쓰는 기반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은 자기소개서 접근 방법 꿀팁 두 번째, 전지를 마련해서 글감들을 모아라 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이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